질병에 시달리면서 사람이 부족했기 때문에 항상 고된 노동에 시달려야 했습니다. 그때 심한 고통 속에서 이 청교도들에게 도움을 주었던 사람은 바로 그 근처에 마음씨 좋은 인디언들이었습니다. 이 대륙의 원주민인 인디언들은 어려운 처지에 놓여있는 청교도들에게 농사 짓는 법도 가르쳐주고 먹을 것도 갖다주고 옥수수 곡물 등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그래서 이 청교도들은 절망하지 않고 열심히 밭에 씨를 뿌려 농사를 지었습니다. 이 인디언들의 도움에 의해서 그 다음 해인 천육백이십일 년 청교도들은 풍성한 곡식을 추수할 수 있었습니다. 이 원주민들, 인디언들이 곡물도 갖다 주고 옥수수 재배하는 방법도 가르쳐주고 어려울 때 도움도 주었던 이 원주민들을 감사해서 이들을 초청해서, 원주민들을 초청해서, 인디언들을 초청해서 추수한 풍성한 곡식과 칠면조 고기들을 함께 먹으면서 신대륙에서 기쁜 첫 추수감사절을 드렸습니다. 그것이 추수감사절의 유래가 되었습니다. 첫 번째 수확물, 얼마나 감격적이겠습니까? 많은 사람들이 신앙의 자유를 찾기 위해서 영국에서 박해를 피해서 이곳으로 오는 동안 육십오 일 동안 항해를 하면서 절반 이상이 죽고, 그 위기 가운데서 하나님이 또 주변에 싸움, 주변에 사는 마음 착한 원주민 인디언을 보내서 자기들 죽게 하지 않고 도와주고 농사 짓는 법도 가르쳐주고 곡물도 갖다주고, 그의 하나님이 또 큰 풍성한 수확을, 수확을 주셔서 하나님께 감사 예배를 드리면서, 그리고 자기를 도와줬던 원주민들을 초청하면서 그들은 감격적인 추수감사절 예배를 드리면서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우리는 대서양을 건너와 여러 친구들을 잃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에게 기대했던 것보다도 더 많은 것을 주셨다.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첫 열매를 하나님께 드린다. 이것이 첫 번째 추수감사절이었습니다.
여러분, 첫 번째 추수감사절은요, 낭만적이고 목가적이고 좋은 형편에서 드린 게 아니었습니다. 가장 고통스러운 상황에서 감사할 수 있었던 것이 추수감사절의 유래인 것입니다. 감사는 고통을 기쁨으로, 불행을 행복으로 만드는 힘이 바로 감사하는 것에 있습니다. 오늘 사도 바울은 본문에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맞아. 항상 감사. 여러분, 이렇게 힘든 세상에서 어떻게 늘 감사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사실 인생을 살다 보면 감사하는 날이 많아요. 괴롭고 힘든 날이 많아요. 에, 맞죠. 감사한 날보다 괴롭고 힘들고 고단한 날이 더 많이 있죠. 사도 바울도 알았어요, 그것을. 분명 우리는 인생을 살면서 감사한 날들보다는 힘들고 지치고 고단하고 병들고 괴롭고 이런 일들이 분명 더 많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를 향해서 기도하면서 감사하는 삶을 살라고 우리에게 당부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이번 추수감사절을 맞이해서 범사에 감사하는 삶을 우리 모두가 살려고 애쓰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일 년 동안 하나님이 베풀어준 은혜가 많이 있는데 우리는 감사한 것 별로 기억 못하고 늘 불평, 불만이 많은 우리들인데 이번 특별히 추수감사절을 통해서 지나온 일 년 동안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도와주신 은혜에 감사할 이유를 좀 찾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먼저 감사는요, 사람이 감사하는지 안 하는지 그 태도를 보아서 그 사람의 인격이나 됨됨이나 믿음의 수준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감사하는 사람은 베풀어준 은혜를 아는 사람이고 겸손한 사람입니다. 우리 인생에는 감사하는 세 부류의 종류가 있습니다. 첫 번째 종류는요, 어떤 사람은 분명 감사할 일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감사할 줄 모르는 거예요. 감사하지 않는 거예요. 이 사람들은 늘 받는 것에 익숙해져 있고 누가 도와준 것 당연하게 생각하고 감사할 줄 모르는 사람입니다. 우리 있는, 여기 있는 성도들 말고 저 밖에 있는 사람들.
그래서 뭘 쪽방에서 그렇게 많은 걸 공급해주고 기업에서 교회에서 도와줘도 감사할 줄 모르고 이거밖에 안 주냐. 감사할 줄 모르는. 여기 계신 분들은 그런 사람 하나도 없지요? 아, 아. 혹시 오늘 떡이 부족해서 내가 떡을 하나 못 받아도 왜 나는 안 주냐고 삐져갖고 교회 안 나올 사람 없지요? 아, 목소리가 저 뒤쪽에 있는 사람 좀 불안하고, 아, 딱 있는 사람은 안 그럴 것 같아. 하여간 뒤에가 불안해 항상. 뒤에가 불안하고 이쪽 늦게 온 사람, 저 방에 있는 사람들이 불안해. 우리 집 사람 빼고. 둘째로 어떤 사람들은 감사할 일이 생기면 감사하고 그렇지 않을 때는 전혀 감사하지 않습니다. 이것이 대부분 일상생활에서 저와 여러분의 모습입니다. 좋은 일이 만, 좋은 일을 만나고 무엇이 생기면 감사하다가 일이 내 맘대로 되지 않고 가진 것이 줄어들면 감사하지 않습니다. 이것은 평범한 감사입니다. 그러나 세 번째 부류의 감사는 성숙한 감사입니다. 전혀 감사할 만한 일이 없는데도 감사하는 차원 높은 감사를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환난 가운데도 감사하고, 그 봐요, 우리 아멘 안 하잖아요. 어려울 때도 감사하고, 이제 틀렸어, 늦었어, 늦었어. 억울한 일 당해도 감사하고, 힘든 일 당해도 감사하고, 주님 때문에 고난 당해도 감사하고, 이런 감사가 고상한 감사고 성숙한 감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등대교회 성도 여러분, 이 세 부류의 감사하는 사람들 가운데 저와 여러분은 어떤 부류에 속하는 사람입니까? 아예 감사할 줄 모르는 사람입니까? 아니면 좀 좋은 일 생길 때만, 감사할 때만 감사합니까? 아니면 전혀 감사할 수 없는 환난 중에서도, 고난 중에서도, 질병 가운데서도, 고난 가운데서도 그렇게 감사하는 사람입니까? 이번 추수감사절을 생각하면서 우리는 좀 더 성숙하고 깊은 그런 감사가 흘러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번 추수감사를 통해서 우리는 저는 한 네 가지로 감사했으면 좋겠습니다. 한 다섯 가지. 첫째, 우리가 감사할 게 무엇일까요? 무엇보다도 한번 따라합시다. 내가 예수 믿게 된 것을 감사합니다. 여러분, 나보다 더 잘나고 똑똑하고 많이 배우고 많이 가지고 높은 자리에 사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데 그 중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택해 주셔서 구원하여 주시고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백성 삼아 주셔서 영생의 축복을 받게 하신 거, 이거 최고 감사해야 될 일입니다. 아내도 남편도 내 가족들도 일가 친척들도 내가 어려운, 어려운 일을 당하면 나를 대신해서 죽어줄 사람 한 사람도 없습니다. 이 세상에서 나의 처지와 나의 신세를 불쌍히 여겨서 대신 죽어줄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런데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늘의 높은 영광의 보좌를 버리시고 나를 위해서 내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사람의 모습으로 찾아오셨습니다.
아멘.
하나님이 사람 되신 거예요. 나를 구원하기 위해서. 그리고 주저하지 않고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심으로 내 죄를 용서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셔서 죄인의 자리에서 영생의 자리로 우리를 옮겨주셨습니다.
아멘.
그리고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서 나와 함께 앉아 계십니다.
아멘.
예수 믿을 때 영적으로 일어난 사건입니다. 이거 믿어야 됩니다.
아멘.
그럴 때 내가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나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내 죄가 용서받고 사함을 받는 것을 믿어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예수님 믿지 않았던 나의 원죄와 과거의 죄, 자범죄, 그리고 현재 짓고 있는 죄, 그리고 앞으로 질 미래의 모든 죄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 이미 용서해 주셨다는 것을 믿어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이게 믿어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삼 일 만에 주님께서 살아나셨습니다. 이때 주님께서 다시 살아나심으로 우리가 부활의 능력을 힘입어 영생을 얻게 되었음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제는 우리가 사단의 노예, 죄의 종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 천국 백성이 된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이 땅에 살고 있지만 영원한 천국을 바라보면서 아무리 힘들어도, 쪽방에서 고단한 삶을 살아도, 혹 노숙한다 할지라도 예비된 영원한 천국을 바라보며 소망을 가지고 절망치 않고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런 믿음과 소망이 있는 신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선하신 인도하심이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감사하는 것은요, 한번 따라합시다. 이때까지 살도록 건강을 지켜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자.
이때까지 건강을 지켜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자.
제가 어, 개척하고 초기에 지하에 있을 때 우리 추수감사절 예배를 드리고 우리 오후에는 한 사람씩 돌아가면서 우리 아, 우리 일 년 동안 하나님께서 베풀으신 은혜에 좀 감사합시다. 음, 초창기 멤버들, 대부분 초창기 멤버들 별로 안 계신데 그때 어떤 사람이 이렇게 해서 나한테 따지더, 목사님! 뭐 감사할 게 있어요? 겨우 수급비나 받아가면서 못 죽어서 사는데 뭐 감사해요? 아유, 세게 말하면 내가 힘들잖아요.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아무개 씨, 진짜로 그렇게 감사한 거 없어요? 지금 국립의료원에 가보면 산소호흡기 꽂고 오늘 내일 죽음의 그림자가 오늘 내일 하면서 살아가는 사람 얼마나 많은 줄 아세요? 그리고 지금 십일월 셋째 주 되면 날씨 추워요. 우리는 그래도 국가에서 수급자가 되어서 국가에서 주거비, 생계비 줘서 그나마 그걸로 쪽방이든 고시원이든 집 얻어가지고 하루 세끼 먹으면서 살아갈 수 있는데, 수급자도 못된 노숙자들은 지금 한겨울에서 겨울에 얼어 죽는 사람도 한두 명이 아니라 노숙자들이 얼마나 고생합니까? 그래서 그거 알고 우리는 금요일 밤마다 노숙자 전도하러 가지 않습니까? 밤 열한 시 반에. 이제 다음 주에는 이제 그동안 컵라면 전도만 했는데 다음 주부터는 이제 노숙자 예배를 드릴 거예요. 작년 이맘때처럼. 또 가서 예배 드리고 무료급식하고. 여러분, 역전의 용사들이요. 노숙자들 역전에서 노숙하니까 역전의 용사들이잖아요. 자, 복음을 받아들이면 역전의 용사가 될 수 있거든요. 역전의 용사들이요. 거리에서 춥고 배고프지만 먹는 걸로 인생이 해결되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 믿어야지. 예수님께서 여러분 마음 깊은 곳에 있는 절망과 제약을 이기게 하시고 삶의 의지를 주시고 성령께서 열정을 부어주시면 삶의 의지가 일어나고 노숙에서 일어날 수 용기가 생깁니다.
아멘.
그것은 바로 예수 믿을 때 가능합니다.
아멘.
결심해서 되는 건 아닙니다.
아멘.
근데 노숙자가 아닌 여러분이 왜 아멘해? 그, 저 역전의 노숙자들이 아멘해야 되는데. 어, 대신 응원해 주는 거죠.
네.
근데 아멘을 이렇게 많이 하고 역전예배 갈 때는 거의 안 가대요. 뭐 가겠다고 손 들더니 안 가, 안 가. 어?
목사하기 어렵다고요.
어, 목사하기 힘들어, 맞아.
열한 시에 나와서 밤, 잠 안 자고.
어, 예, 힘들어, 힘들어. 예, 어.
여자들은 오지 말라 그랬잖아요. 간다.
아이고, 지방방송 좀 꺼. 여러분, 우리보다, 우리보다 더 젊고 장래가 촉망된 사람이 불의의 사고로 죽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 줄 압니까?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이 나보다 잘나고 똑똑하고 많이 배우고 더 젊고 미래가 아주 기대가 되는 수많은 젊은 사람들, 나이 든 사람들 많이 있는데 아직까지 살게 하신 거 우리 감사해야 돼요.
아멘.
살아있기 때문에 회개할 수 있는 기회가 있고, 살아있기 때문에 믿음으로 연단받을 기회가 있고, 살아있기 때문에 기도하다 불받고 성령받고 더 훌륭한 역전의 용사가 될 수 있는 기회가 살아있기 때문에 있는 거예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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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살아있기 때문에 예수 믿고 회개할 수 있는 기회가 있는 거예요.
아멘.
살아있기 때문에 하나님 더 잘 믿을 수 있는 기회가 있는 거예요.
아멘.
살아있기 때문에 믿음의 역전의 사람이 될 수 있는 거예요.
아멘.
살아있는 거에 대해서 여러분 감사해야 돼요. 세 번째로 우리가 감사해야 될 것은 나 자신뿐만 아니라 우리는 남이 잘 되는 것을 감사해야 돼요. 내 자신이 하나님 앞에 소중하고 존귀한 것처럼 다른 사람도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았기 때문에 다른 사람도 소중한 거예요. 내가 소중한 것처럼. 그런데 우리는 태어날 때부터 본성이 죄로 말미암아 악하고 타락해서 선한 것보다는 죄 짓는 것 좋아하고 악을 사랑해서 왠지 남이 잘 되면 배가 아파요? 배가 안 아파요? 솔직히 말해보세요. 우리끼리. 남이 잘 되면 배가 아파요? 배가 안 아파요?
배 안 아파요.
왜? 우리, 우리 교회는 안 아파요 할 줄 알았어.
배 안 아파요.
아, 우리 교회는 미치겠어. 설교가 뜻대로 안 돼. 예. 근데 다른 교인들은, 우리 교인들 말고 다른 교인들은 다 배가 아파해. 여러분, 우리 성도들 가운데 임대주택 들어간 사람들이 있으면, 아, 저거 옛날 나, 나보다 더, 우리 쪽방 나보다 더 늦게 왔는데 왜 저, 저 인간은 어떻게 목사님한테 잘 보이나? 왜 저 인간이 나보다 더 먼저 쪽방에, 쪽방에서 임대주택 들어간대? 이렇게, 이렇게 시기하고 질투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 임대주택으로, 그럼 나는 비록 여기 살아도 당신 임대주택으로 빨리 들어가서 이 쪽방 생활을 청산해야지. 여러분, 이런 마음이 좀 우리 좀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어, 쪽방 생활하다가 또 쉼터 생활하다가 이분들이 믿음으로 잘 되어가면 정말 내가 그렇게 잘 된 것처럼 기뻐하고 박수 쳐주고 기도해주고 뭐 선물을 못 해줄 망정 말이죠.
아멘. 아멘. 아멘.
내가 한 번은 말이죠. 임대주택 들어가는 사람 초창기에 들어가는 사람 뭐 평일날 교육자도 없고 이사 간다는 게 우리 봉고차로 운전해서 이 짐이 그, 그분은 좀 많았어. 그래가지고 어, 우리 우리 아무개 성도가 우리 쪽방에서 임대주택 가니까 저 짐 좀 같이 날라요. 쪽방 그러니까 목사님 못 가요. 아, 이 쪽방에 사는 것도 서러워 죽겠는데 그 나보다 더 늦게 온 것이 임대주택 가니까 열받아서 나 못해요. 그 아직도 아직도 열받아갖고 예수 못 믿고 있어. 지금 그, 그 인간은 지금도. 여러분, 이래가지고 인생이 복을 받을 수 있겠어요? 남 잘 되는 거 축하해주고 남 잘 되는 거 축복해주고 그럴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도 복을 주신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우리 쉼터 생활하다가 또 쪽방이나 고시원에서 믿음 생활 잘하면 축하해주고, 야, 역시 당신은 믿음의 사람입니다. 나는 당신이 이렇게 믿음으로 잘 살 줄 알았습니다. 이렇게 격려하고 감사하고 기도해도 하나님, 아무개 성도가 그동안에 쪽방에 있었는데 임대주택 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렇게 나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이 잘 되는 거 여러분 감사할 수 있어야 됩니다. 아멘.
아멘.
네 번째로 우리는 하나님의 일이 잘 되는 것을 감사해야 돼요. 하나님의 일이 어떤 때는 잘 안 되는 것 같이 보여요. 그러나 한번 따라합시다. 사람은 실패해도 하나님은 실패할 수 없다. 계속 따라합니다. 사람이 하나님을 이길 수 없다. 또 따라합니다. 사람이 기도의 권능을 이길 수 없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여러분, 올해 아 해도 설교할 거 끝까지 해야 돼요. 올해 가장 감사한 게 뭐예요? 우리 교회적으로. 우리는 원래 삼월 달에 건물주로부터 통보를 받았어요. 목사님, 일 층을 제외한 이 층 교회, 삼, 사 층 대지여관 올해 다 빼주시기 바랍니다. 이 건물 리모델링 해서 팔 거니까 다 빼주시기 바랍니다. 아주 우리에게는 정말 어, 절망적인 통보를 받았어요.
그래서 온 교회가 기도하고 저도 개인적으로 한 일주일 기도원 가서 금식하고, 금식한 몸이 이래. 예. 그리고 또 주변에서 우리 교회를 위해서 너의 교회들이 기도하고, 또 주변에 또 우리 전사님들 신대원 무돈파, 우리 무돈파 신학생들이 또 기도하고, 저를 아는 지인들이 기도하고, 우리 교회를 후원하는 교회들이 기도하고, 한 번은 우리 교인들 가운데 어, 어, 그분이 오늘 안 왔네. 병원에 응급으로 실려가서 제가 또 따라갔어.
목사님 아프대요.
어, 조용히 좀 해, 조용히 좀.
아파서 못 왔어요.
병원에 가서 병원비 내주고 여러 가지 위로해주고 그러면서 아무개 성도님 나한테 묻는 거예요. 그 병원에 실려갔으면서도 목사님, 저희도 교회가 교회가 이 교회 건물이 잘 해결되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아니, 아프면서도 그런 기도는 해요. 그러니까 아, 기도하죠, 당연히. 하여간 그렇게 해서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께서 건물주의 마음을 만지셔서 변화시켜 주셔서, 원래는 게임방에서 일 층, 이 층, 삼 층, 사 층 게임방이 부흥하면 되겠어요.
아멘.
교회가 부흥해야지. 게임방이 다 쓰기로 한 것을, 거의 다 된 것을 하나님께서 건물주의 마음을 바꾸셔서, 건물주하고 계약할 때도 한 시간 사십 분 부흥했다는 거 아니고 거기 앉아가지고 하나님이 베푸신 은혜와 기적과 권능을 그렇게 하니까 월세도 내려갑니다.
아멘.
그렇게 하고, 그렇게 해서 결국은 하나님께서 은혜 주셔서 우리 교회 이 층 그대로 사용하고 삼 층, 사 층 그동안 우리 수년 동안 우리 여성 노숙자 쉼터를 위해서 우리가 기도했지 않아요? 삼 층에 여성 노숙자 쉼터 지금 삼, 사 층 공사하고 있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해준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한번 드립시다. 어떤 성도가 목양실에 와서 눈물로 글썽거리면서, 목사님, 저는 압니다. 이거 사람이 할 수 없는 일이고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교회가 계속 이곳에서 생활하고 삼, 사 층까지 확장된 것에서 눈물을 글썽거리더라고요. 아마 가장 불안했던 사람은 우리 이 층 쉼터에서 생활하는 우리 등대구역 성도들이, 아이고 우리 이제 어디 가나 불안한 마음 좀 있었죠. 아이고 또 이사를 하면 또 다른 사람들은 안 해도 우리가 여기 사니까 이사도 해야 되고 노가다도 해야 되고 힘들 건데 하면서 불안한 마음들이 많이 있었을 거예요. 한번 따라합시다. 사람이 하나님을 이길 수 없고 사람이 기도하는 사람을 이길 수 없다.
기도하는 사람을 이길 수 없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일이 잘 되는 것을 감사해야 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 진정한 감사는요, 한번 따라합시다. 환난 중에도 감사하자.
환난 중에도 감사하자.
여러분, 평안하고 기쁘고 뭐 내가 원하는 대로 일이 잘 진행되고 내 뜻대로 잘 될 때 하는 감사는 누구나 다 할 수 있어요. 그 예수 안 믿는 것들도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진정한 감사는요, 고난 당할 때, 힘들 때, 어려울 때, 환난 중에 있을 때 감사하는 사람이 진짜 신자고 진짜 하나님의 백성인 거예요. 신자는 자기가 어떤 좋은 조건으로만 감사하는 것이 아닙니다. 불행해 보이는 사건도 감사할 수 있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신자에게 일어난 불행해 보이고 고난처럼 보이는 사건도 반드시 주 안에서 유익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아멘.
왜냐하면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모든 사건들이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에 따라 발생한 것으로 지금은 고난처럼 보이고 지금은 불행해 보이고 지금은 힘들어 보이고 지금은 환난 가운데 있지만 결국은 신자에게 가장 필요한 영원한 구원을 위한 것임을 확신하고 믿어야 됩니다.
아멘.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 전서를 쓰면서 데살로니가 일 장 이 절에 데살로니가 교인들을 향해서 내가 너희 무리를 위해서 항상 감사한다 이렇게 말하면서 육 절에 특별히 그 이유를, 감사하는 이유를, 오늘 범사에 감사하라 말했던 그 이유를 너희가 환난 중에서도 데살로니가 교회가 믿음을 지키고 있음을 감사하고 있어요.
아멘.
환난 중에서 믿음을 지키고 있는 감사.
아멘.
환난을 이기고 믿음을 지키고 있음을 감사했어요.
아멘.
어떤 환난이었습니까? 사도행전 십칠 장 일 절에서 구 절에 보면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는 바울이 제이 차 전도여행 가운데 데살로니가 도착해서 삼 주 동안 데살로니가 유대인의 회당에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때 유대인들이 시기해서 폭동으로 복음을 방해했는데 어떻게 방해했느냐? 이 예수 믿는 것들이 황제 숭배를 거부하고 로마 정부에 대해서 스트라이크를 일으키고 반란을 일으키는 역도요 반란의 괴수들이다. 이렇게 소문을 냈어요. 여러분, 그 당시에 죽음이죠. 그런데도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그 환란 중에서도 나 예수 안 믿겠다 소리 안 하고 그 환란 가운데 끝까지 믿음을 지킨 것을 감사하고 있어요.
아멘.
이처럼 데살로니가 교인들은 많은 어려운 고난과 환난 가운데서 항상 감사하고 있었어요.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등대교회 성도 여러분, 그동안 우리는 하나님 앞에 얼마나 감사하고 살아왔습니까? 하나님이 해주신, 하나님이 도우신 은혜가 많은데도 당연한 것으로 감사하지 못하고 살진 않았습니까? 매일 자신을 원망하고 환경을 불평하는 사람은 평생 절망하다가 생을 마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똑같은 어려운 환경에서 똑같은 어려운 처지와 환경에 처해도 하나님의 은혜와 섭리를 믿는 사람들은 감사할 수 있는 것입니다. 다 이렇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 믿게 된 것을 무엇보다 감사하십시다. 감사할 때 겸손하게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을 수 있고, 작은 것에 감사할 때 하나님은 앞으로 더 큰 것도 주신다는 사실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번 추수감사절에 여러분 더 많은 감사거리를 찾고 내가 살아있고 예수 믿는 것 근본적으로 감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이 시간에 우리 말씀을 한번 생각하면서 한번 기도합시다. 나보다 더 잘나고 똑똑한 사람들 많은데 하나님 나 예수 믿게 해준 거 너무 감사하고, 그리고 이때까지 살면서 건강 주 지금 살아있는 거 감사하고, 살아있기 때문에 내가 회개할 수 있는 기회가 있고, 살아있기 때문에 내가 연약한 믿음이 더 성장할 수 있고, 하나님 앞에 쓰임받을 역전의 기회가 있고,
아멘.
하나님의 일이 교회가 부흥하고 이렇게 이전할 수 있는 것도 감사하고, 이제 환난 중에도 감사하겠습니다.
아멘.
먼저 감사하지 못한 것, 원망 불평, 원망 불평 감사하지 않는 것들은 교만한 거예요. 감사하지 않는 교만한 죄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진정으로 생각나는 대로 설교를 들으면서 생각나는 대로 감사합시다. 주님 한번 부르고 통성으로 한번 기도합니다. 주여.